퇴직한 오십오 세 간호사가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며 겪은 하루의 이야기는 단순히 일상적인 에피소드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 중년 이후의 삶, 특히 퇴직을 앞두고 있거나 막 퇴직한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고민해봤을 법한 현실을 선명하게 보여준다. 흔히 우리는 퇴직 이후를 여유로운 휴식이나 여유 있는 취미 생활로만 떠올리기 쉽지만 현실은 그리 만만치 않다. 삼십여 년 가까이 긴장과 책임감 속에서 환자의 생명을 지켜왔던 간호사가 작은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하게 된 배경에는 퇴직 후 경제적 어려움과 삶의 허무함, 그리고 새로운 환경에서의 낯선 소외감이라는 현실적인 문제가 숨어 있었다. 이런 사례를 통해 우리는 퇴직 후 삶이 예상보다 훨씬 더 철저한 준비와 현실적인 이해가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 이 글에서는 퇴직 후 삶에 대해 구체적이고 현실적으로 생각할 수 있도록 실제 사례 세 가지를 통해 설득력 있게 전달하고자 한다. 첫 번째 사례는 오십오 세의 전직 간호사인 이지영 씨다. 그녀는 간호사로 근무하며 얻은 퇴직금으로 노후를 준비했다고 생각했지만 막상 퇴직 후 실제 생활비를 계산해보니 예상보다 턱없이 부족했다. 안정적인 생활을 기대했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았다. 결국 생활비를 충당하기 위해 아이스크림 가게 아르바이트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는데 첫 출근 날부터 그녀는 당혹스러운 경험을 했다. 이 씨는 이십 대 초반의 젊은 직원들 사이에서 일을 배웠는데 업무 능력이 떨어지는 것도 아니었지만 그녀를 보는 사람들의 시선이 불편했다. 저 나이에 여기서 알바를 하는 묘한 시선과 손님들의 안쓰러워하는 태도가 이 씨의 자존심을 건드렸다. 게다가 젊은 직원들이 사용하는 최신 피오에스 시스템과 복잡한 메뉴를 빠르게 습득하기 쉽지 않았고 그녀가 조금이라도 실수하면 어린 직원들이 친절하지만 다소 어색하게 위로하는 장면도 벌어졌다. 결국 첫날의 긴장과 심리적 부담감으로 하루가 끝나고 돌아가는 길, 이 씨는 자신이 왜 퇴직 후 이런 삶을 선택하게 되었는지 깊이 고민하게 되었다. 이 사례는 퇴직 후 경제적 현실뿐 아니라 심리적인 준비 역시 중요함을 명확하게 드러내준다. 두 번째 사례는 오랜 경력을 지닌 간호사였던 강민희 씨의 이야기다. 각 씨는 오십 대 중반에 퇴직한 후 그동안 미뤄왔던 취미 생활을 즐기며 여유로운 삶을 꿈꿨다. 그러나 현실은 예상과 달리 지루함과 허무함의 연속이었다.
일상의 활력을 찾기 위해 가벼운 마음으로 아이스크림 가게 아르바이트를 시작했는데 기대와 달리 육체적 피로도가 매우 높았다. 간호사 시절에도 힘든 업무를 견뎌왔지만 하루 종일 서서 고객을 응대하는 일이 생각보다 만만치 않았다. 특히 무릎과 허리에 무리가 가는 것은 물론이고 하루가 끝나고 집에 돌아오면 심한 피로감으로 아무것도 하지 못할 정도였다. 무엇보다 젊은 직원들의 빠른 업무 속도를 따라가는 게 힘겨웠고 작은 실수에도 스스로의 능력 부족을 자책하게 되었다. 각 씨는 자신이 상상했던 퇴직 후의 삶과 현실 사이에 큰 괴리를 느끼며 퇴직 후 신체적인 준비와 건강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절감했다. 간호사로 오랜 기간 몸을 혹사시켜왔던 탓에 간단해 보이는 알바 업무조차 버거웠던 것이다. 이 사례는 퇴직 후 삶에서 육체적 건강관리와 꾸준한 체력 유지의 필요성을 강조하는 명확한 예시다. 마지막 사례는 오십오 세에 퇴직한 전직 간호사 김수연 씨의 이야기로 김 씨는 경제적으로 부족한 상황은 아니었지만 은퇴 후 사회적 소속감을 잃은 채 외로움과 싸워야 했다. 병원에서는 동료와 환자들과의 관계에서 존재감을 느꼈지만 퇴직 후 집에 머물게 되면서 사회적으로 단절된 느낌이 강했다. 김 씨는 결국 사회와 연결된다는 마음으로 아이스크림 가게 아르바이트를 시작했다. 그러나 현실은 그녀가 생각했던 사회적 연결감과는 달랐다. 가게의 젊은 직원들은 나름 친절했지만 그녀와는 대화의 주제가 너무 달랐고 나이 차이에서 오는 세대 차이를 좁히기가 어려웠다. 오히려 자신의 존재가 가게에서 불필요한 존재라는 생각이 들 때도 많았다. 고객들과도 간단한 대화 외에 깊이 있는 소통을 하기 어려웠고 결국 그녀는 더 큰 소외감을 느끼게 되었다. 퇴직 후 삶에서 사회적 관계와 소속감을 확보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깨닫게 해준 사례였다. 퇴직 후의 사회적 단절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일을 찾는 것이 아니라 같은 연령대나 공감할 수 있는 그룹과의 교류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사례였다. 이 세 가지 사례는 모두 현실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이야기다. 퇴직 후 삶은 경제적인 문제뿐 아니라 심리적 건강, 신체적 관리 그리고 사회적 관계 유지라는 다층적인 문제가 얽혀 있다.
퇴직 이후의 삶은 막연히 기대하거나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철저한 계획과 준비가 필요한 현실적인 삶의 단계이다. 특히 중장년층에게 이러한 사례들은 퇴직 후 삶을 구체적으로 준비해야 하는 이유를 설득력 있게 전달한다. 결국 퇴직 후의 삶을 성공적으로 맞이하기 위해서는 보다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접근이 필요하다. 이 사례들이 보여준 바와 같이 퇴직 이후의 경제적 준비는 물론 심리적, 신체적, 사회적 준비를 철저히 해야만 진정한 의미의 행복한 은퇴 생활을 맞이할 수 있다. 이 사례들이 당신의 은퇴 준비를 보다 현실적으로 만드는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란다. 퇴직 후의 삶은 막연한 미래가 아니라 오늘부터 준비해야 할 명확한 현실이기 때문이다. 퇴직 후 삶이라는 게 참 아이러니합니다. 젊을 때는 퇴직 후 삶을 상상하면 꿈꾸듯 망만적인 그림이 펼쳐집니다. 여행을 다니거나 취미 생활을 하거나 손주들과 즐겁게 시간을 보내는 그런 여유로운 모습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이상적인 퇴직 후 모습일 겁니다. 그런데 막상 현실에 들어서면 이런 그림들이 생각보다 빨리 깨지곤 합니다. 우리는 퇴직 이후가 무조건 행복하고 여유로울 거라고 쉽게 상상하지만 현실은 훨씬 더 복잡하고 때로는 냉정하기도 하니까요. 사실 퇴직 후 행복한 삶을 위해서는 돈만 준비하면 끝인 것처럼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제가 수많은 은퇴자들을 상담하고 인터뷰하면서 느낀 건 퇴직 이후에 삶이 경제적 준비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좀 더 현실적인 관점에서 왜 우리가 퇴직 이후의 삶을 더 철저하게 준비해야 하는지 그 이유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제가 상담했던 사례 하나를 소개하겠습니다. 오랫동안 병원에서 간호사로 근무했던 분인데 오십오 세에 퇴직을 하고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알바를 시작했습니다. 이분은 퇴직 당시만 해도 그간 모아둔 퇴직금이 있으니 생활에 큰 문제가 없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막상 퇴직금을 받고 계산해 보니 생각보다 액수가 크지 않았다고 합니다. 집안의 대출도 일부 갚고 자녀 결혼식도 간단히 치르고 나니 퇴직금은 금세 바닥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경제적 문제가 현실로 다가오자 결국 생활비를 벌기 위해 작은 가게에서 아르바이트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문제는 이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심리적 고통을 겪었다는 겁니다.
병원에서는 항상 전문성을 인정받고 존중받던 직업인이었는데 작은 가게에서 일하자 손님들이나 함께 일하는 어린 직원들의 시선이 부담스럽게 느껴졌던 겁니다. 저 나이에 이런 데서 일을 하네 하는 주변의 시선이 불편하고 사소한 실수 하나에도 자존심이 상하는 경험을 했습니다. 이 사례에서 중요한 교훈은 퇴직 후 생활을 유지하기 위한 최소한의 경제적 기반은 반드시 확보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막연한 계산이 아니라 보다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생활비 계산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잘 보여줍니다. 두 번째 사례는 또 다른 간호사 출신인 각 선생님의 이야기입니다. 각 선생님은 경제적으로는 어느 정도 준비가 되어 있었지만 오히려 신체적 문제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오랜 간호사 생활로 몸이 상당히 지친 상태였지만 퇴직 후 집에만 머무르는 게 싫어서 아이스크림 가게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몸이 따라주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간호사 시절에도 분명히 육체적으로 힘들었지만 긴장감과 책임감으로 버틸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퇴직 후 긴장이 풀린 상태에서 가벼운 일이라고 생각했던 서비스 업종에서도 체력이 달렸던 겁니다. 무릎과 허리에 통증이 생기고 하루 종일 서서 일하는 것도 쉽지 않았습니다. 결국 박 선생님은 아르바이트를 오래 지속하지 못했습니다. 이 사례가 보여주는 것은 퇴직 후 삶을 대비할 때 건강과 체력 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명확하게 알려줍니다. 단순히 돈만 준비한다고 끝이 아니라 퇴직 후에도 활력 있게 일상생활을 할 수 있는 건강한 몸을 만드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사례는 사회적 관계에 대한 문제입니다. 퇴직 전 간호사 생활을 하던 김 선생님의 경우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이분은 퇴직하고 나서 처음 몇 달은 정말 행복했습니다. 병원에서 겪었던 스트레스도 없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지 않아도 되니 매일이 주말 같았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조금 흐르자 극심한 외로움이 찾아왔습니다. 그동안 직장에서 느꼈던 사회적 연결감과 소속감이 사라진 것입니다. 가족 외에 이야기를 나눌 사람도 없고 사회적인 접촉도 크게 줄어들자 우울증까지 생기게 되었습니다. 결국 김 선생님은 아이스크림 가게 아르바이트를 선택했는데 사실상 이것도 사회적 관계를 위한 선택이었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젊은 직원들과의 대화 주제가 맞지 않았고 오히려 세대 차이를 느끼며 더 큰 외로움만 커지게 됐습니다.
김 선생님의 사례를 보면 퇴직 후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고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사람과의 관계는 삶의 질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직장에서 물러난 후에도 꾸준히 소통하고 교류할 수 있는 사회적 관계를 미리 구축해 놓지 않으면 퇴직 후 삶이 매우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사례를 살펴봤습니다. 우리는 보통 퇴직 후 삶을 준비할 때 재정적인 문제에만 초점을 맞추지만 사실 퇴직 후 행복한 삶은 경제적 준비뿐만 아니라 신체적 건강, 심리적 안정, 사회적 관계와 같은 다양한 요소가 결합되어야 합니다. 이 중 하나라도 빠지게 되면 퇴직 이후의 삶은 불안하고 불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지금 사십 대에서 오십 대 초반의 분들이라면 아직 퇴직까지 시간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 시간 동안 경제적인 준비뿐 아니라 건강관리, 심리적인 준비, 그리고 사회적 관계 형성까지 골고루 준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퇴직 이후 삶을 구체적이고 현실적으로 준비할 때 비로소 진정한 여유와 행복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퇴직 후 삶은 단지 인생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삶의 시작입니다. 제대로 준비되지 않은 퇴직은 단지 긴 불안과 싸우는 시간이 될 뿐이지만 제대로 준비된 퇴직은 새로운 행복과 즐거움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지금 당장 퇴직 후 삶에 대해 조금 더 현실적으로 고민하고 계획하는 시간을 가지길 바랍니다. 퇴직 후 삶을 진정으로 즐겁게 만들기 위한 준비는 지금 바로 오늘 시작해야 합니다.